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비즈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무지 춥네요. 어제 눈이 왔어요. 여기는 전북인데 어, 요로, 요즘 감기도 어, 유행이고 어, 우한 폐렴도 유행이고 걱정이 많아요. 여러분 꼭 마스크 하시고 활동 자제하시고 건강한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아, 제가 뜻밖의 음, 또 선물을 받아서 언박싱을 하게 됐네요. 음, 실명은 <laughs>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언박싱만 할게요. 일단 박스는 오픈되어 있는데 어, 화분이네요. 어, 너무 예뻐요. 어떡해. 너무 예뻐요. 크기가 한 십사, 오 정도 되고 높이도 십사, 그 정도, 높이도 십 센티미터, 여기가 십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리가 달렸으니까 크기가 완전 딱 좋은데요? 어, 창이나 이 색깔이 자주색이니까, 진한 빨강색이니까 창이나 이런 슈퍼클론, 어, 물든 색깔하고 똑같네요. 그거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어, 너무 예뻐요. 감사해요. 어떡해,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아, 이거는 똑같은 거네요. 근데 색감이 이 색깔이에요. 어, 사실, 어, 구독자님이, 어, 저보러, 음, 어떤 스타일이 좋냐고 물어봐서 <laughs> 제가 얘기했더니 이렇게 제 취향에 맞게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어, 너무 고마워요. 이거 어떻게 은혜를 갚지? 그 다음에, 어, 이건 세트네요. 짜자잔, 짜잔. 세트입니다. 어, 너무 예뻐요. 디자인만 틀리네요. 제가 세트 좋아하는 걸 알거든요. 어, 너무 예뻐요. 그렇지 않아도 화분이 없어서 제가 아, 롱분이 없었는데 롱분이 딱 왔네요. 어, 하나 더 있네요. 요거는 약간 여기 자주빛이 더 나는 세트. 그리고 아이고, 자꾸 화면이 흔들리네요. 짜자잔. 오, 이건 무광이네요. 짠! 짠! 여러분, 너무 예뻐요. 요건 약간 베이지빛이 나고요. 요거는 카키, 올리브 그린 계열이고요. 어, 너무 예뻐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어, 예뻐라. 이거 나 이거 큰 거 있는데. 어, 너무 예쁘다. 사실 저는 막 이렇게 꽃 달려있는 것보다 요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어, 요거 사이즈 되게 아담하고, 음, 십 센티미터? 요거는 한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크기예요. 너무 예쁘다. 어, 나 자꾸 예쁘다는 소리만 해서 어떡하죠? 응? 아, 똑같은 거. 어, 우리 딸 왔네요. 똑같은 거. 색깔만 틀려요. 세트예요, 요것도. 요렇게. 어.
선생님이 가서
요렇게. 그다음에 요렇게. 여러분, 오늘 요거 어떠세요? 너무 예쁜데? 어, 요거 레인드라 그렇지 않아도 롱분이 없어서 좀 작은 낮은 분에다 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인수 사장님이 전화 오셔가지고, 어, 롱분으로 바꾸라고. <laughs> 그래서 아, 내 화분 주, 주문했어요. 네, 바꿀게요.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선물을 받게 됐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예쁘게 잘 심어가지고 또 영상 찍을게요. 지금 이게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감사합니다. 어, 여러분, 어, 제가, 어, 보답해 드리고 어, <laughs> 선물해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좋은 선물을 받아서 너무 고맙고요. 예쁘게 영상 잘 찍고 또 올리게 해줘서 고맙고, 어, 오늘 그렇지 않아도 제가 새로운 구독자분이 두 분이 늘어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오후에 보니까 <laughs> 오히려 줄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구독자가 왜 줄지, 이게 자동으로 어, 이렇게 맞구독하면 삭제를 시켜서 그런가, 삭제가 되나, 아니면 구독 취소하고 나가신 건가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었거든요. 우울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선물을 또 받게 되니까 너무 행복하고 음, 기쁘고 막 부자 된 것 같네요. 여기에 예쁜 다육이 심어서 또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어, 제가 구독이, 구독자가 이렇게 줄었을 때 드는 생각이 어, 내가 너무 못해서 실망하고 구독을 취소하시나 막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. 음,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화이팅 해주세요, 여러분. 다음 영상 봬요. 빠이빠이.